미니멀한 룩에 스트리트한 포인트를 조금씩 주는 스타일을 좋아하고 있습니다. 이번 시즌 아더에러 제품이 2개 정도 있거든요. 액세서리이긴 한데 되게 괜찮다고 본 그런 아이템들에서 그거를 조금 섞어서, 그리고 이 파란 스트라이프 셔츠에 반팔티를 레이어드한 것도 아더에러 룩북에서 살짝 보고 따라한 거거든요. 바지는 올해 페인팅 디테일이 되게 유행하니까 같이 컬러도 맞춰서 신발까지 해서 파란색 살짝씩 맞춰주는 거 좋아해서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.
뭐 원래 깔끔하게 미니멀하게 입는 스타일인데 자켓을 맞춰서 이제 미니멀 안에도 이제 색깔을 맞췄어요. 깔끔하게 미니멀하게 다 해보려고 아더에러 제품 이거 하는데 이거에 맞춰서 딱 깔끔하게 입고 온 것 같아요. 그냥 셋업으로 산 거고 그거에 이제 그냥 살짝 걸친, 예. 아우터 같은 거 살 때 포인트 있는 것들 좀 위주로 사거든요. 깔끔한데 이런 디테일 조금씩 들어가 있는, 포인트 들어가 있는 거 위주로.
다른 브랜드에서 나오지 않는 조금 특이한 디테일? 그런 디테일을 되게 좋아해요.
이런 액세서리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. 그 정도의 디테일은 저는 너무 과한 것 같아가지고 그 정도는 안 하고, 또 요리를 해가지고 제가 또 반지 이런 것도 안 끼고.
인스타 피드에 올라오는 것은 관심이 대체로 없는데 스토리를 넘기다가 광고 뜨는 그런 브랜드들의 광고는 조금 뭐랄까 영상이 되게 잘 짜여진 것 같다고 생각돼서 그런 것들은 조금 한 번씩 들어가서 확인해 보는 것 같아요.
아니요, 그걸로 이용은 안 해보고, 근데 그게 뭔지는 알고 있어서, 근데 뭐 괜찮은 거 있으면 구매 의사가 있는데, 근데 그런데 뭐 잡다한 것도 너무 많아가지고 막 아더에러나 그런 브랜드 위주로 저는 제가 알고 있는 걸로 이제 구매를 해서 새로운 거는 그렇게 따로 구매해 본 적은 없어요.
그 사람들이 입으면 되게 다양한 스타일링을 보여주면서 자신의 옷을 보여주잖아요. 그러면은 아, 저걸 입으면 저 사람처럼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수요 측면에서도 되게 많은 영향을 끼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인스타 인플루언서들이 태그를 걸어주면 저도 많이 사고 있고.
근데 그런 건 확실히 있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브랜드 자체가 협찬 안 하면 그런 이제 살짝 무게감 같은 게 또 있잖아요. 협찬 같은 거는 저는 이제 블로그 마켓이나 그런 쇼핑몰 이런 데서는 많이 받아봤는데, 그만큼 이제 그거에 따라서 이미지가 또 정해지는 것도 확실히 있긴 있는 것 같아요.
저는 되도록이면 그냥 태그만 하는 정도예요. 저는 입어놓고 브랜드 로고만 살짝 보이게 하고 태그만 걸어놓고 거의 협찬이 아닌 것처럼.
네, 뭐 니트 같은 거 정도, 뭐 이너 정도는 몇 개 한번 받은 적은 있거든요. 뭐 한번 태그 한번 해주거나 그리고 착장을 이제 여러 개, 뭐 상의 아니면 뭐 전체 셔츠랑 해가지고 컷이 한 5개 정도, 그리고 막 인스타 올리면 해시태그 해달라고 뭐 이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일이랑 학교가 이제 강릉에 있어서 그런 데 참여는 많이 못하고 홍대에는 몇 번 아더에러는 갔었거든요. 저는 이제 쇼룸을 아더에러랑 젠틀몬스터 이제 안경 그런 쇼룸도 많이 가는데, 근데 젠틀몬스터는 하나 그런 게 또 쇼룸도 엄청 잘 해놓잖아요. 그리고 바꾸기도 주기적으로 엄청 많이 바꿔주고 갈 때마다 새로워서 그러면서 또 뭐 이런 컨셉도 잡는 게 너무 멋있더라고. 그래서 그런 것도 영향이 충분히 있는 것 같아요.
관심 있는 브랜드라면은 플래그십 스토어나 뭐 매장 같은 데를 되게 자주 가보는 편이에요. 실제로 그 옷을 인터넷에서 봤을 때랑 실물로 봤을 때는 좀 많이 차이가 나는 옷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실제로 보고 피팅도 한번 해보고. 아더에러 같은 경우에는 매 시즌마다 컨셉이 되게 독특하게 바뀌잖아요. 그 컨셉에 따라서 아더에러 매장 같은 경우에는 아예 매장을 다 갈아엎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번 시즌 컨셉은 이렇게 열심히 좀 공을 들였구나 하는 게 느껴져서 좀 더 관심이 가고 더 보게 되는 것 같아요. 되게 키치하고 좀 nerdy한 느낌으로 계속 나왔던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번 컨셉도 아더에러 느낌으로 잘 나온 것 같고 영상에서도 잘 표현이 된 것 같아요.
프라다나 이런 거 이제 한 번씩 나오면 보긴 하는데 그 브랜드마다의 그 개성도 살리고 슈프림도 엄청 그런 보드 이런 걸 엄청 강조를 하면서 하잖아요. 그런 개성이 확실히 살리려고 노력도 많이 하고 그런 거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아더에러가 특히. 디테일이 되게 이런 게 있잖아요. 과할 땐 과한데 근데 전 그렇게 포인트 주는 게 좋아가지고 제가 보기엔 그렇게 엄청 과하다고 생각 안 하는데 주변에서 제가 옷 입고 나가거나 주변에서 보면 좀 과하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긴 많은 것 같아요.
많이 과하다고 생각되는 것도 있는데 이 소재 같은 거에서 조금 참신함을 느끼고 작업할 때 많이 쓰는 PVC 소재를 많이 쓴다던가 아니면 일반적인 브랜드에서는 안 쓰는 소재들을 공인비도 많이 들잖아요. 참신한 브랜드인 것 같아요.
다른 브랜드랑 다르게 포인트 들어가 있는 게 개성이 확실히 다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다른 브랜드보다는 더 강한 개성도 있고 그냥 아무 포인트 없으면은 미니멀 자체가 또 너무 밋밋해 보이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더에러 제품은 그런 게 하나씩 껴있어서 포인트 주기 딱 좋은?
딱히 아는 건 없는데 신비주의적인 그 컨셉을 계속 밀고 나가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. 계속 이랬으면 좋겠어요.
그런 건 잘 몰랐었거든요. 그게 이제 공개가 안 됐다는 건 잘 몰랐었는데 그것도 생각해보면 아더에러만이 딱 할 수 있는, 다른 브랜드에서 그렇게 디자인을 공개 안 한다는 건 아더에러만의 딱 개성을 딱 살리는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는 게.